그 운명 같던 통화의 씁쓸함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모든 것이 희망으로 가득 찼던 5년 전 그날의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가야만 한다. 내 이름은 박진우, 30년간 낡은 트럭 핸들만 잡아온 사내다. 매일 새벽 4시면 어김없이 시동을 걸고 밤 10시가 넘어서야 파김치가 되어 돌아오는 생활. 삐걱이는 무릎과 허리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것 같았고 지긋지긋한 기름 냄새는 영혼까지 스며든 듯했다. 이제는 한계였다. 바로 그때 운명처럼 고속도로 휴게소의 작은 토스트 가게가 눈에 들어왔다. 가게 넘기실 분 구함. 낡은 종이에 쓰인 그 글자들이 마치 나를 위한 등대처럼 보였다. 권리금 3천만 원, 내 전 재산과 아슬아슬하게 맞아떨어지는 금액이었다. 망설일 이유가 없었다. 30년의 세월을 뒤로하고 나는 난생 처음으로 내 가게의 주인이 되었다. 지글거리는 철판 위에서 빵이 노릇하게 익어가는 냄새, 손님들의 소박한 웃음소리. 63세 찾은 나의 새로운 인생은 충분히 뿌듯하고 희망찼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 민준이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들뜬 목소리였다. 아버지, 저 서연이랑 결혼하기로 했어요. 세상이 환해지는 기분이었다. 아내를 일찍 여의고 홀로 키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아들. 그 녀석이 드디어 장가를 간다니. 주말에 민준이는 예비 며느리 서연이를 데리고 왔다. 참하고 예쁜 아이였다. 둘의 행복한 모습을 보니 내 인생의 모든 고단함이 씻겨 내려가는 듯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신혼집이라는 세 글자가 심장을 쿵 하고 내리찍었다. 가게의 월순 수익은 고작 300만 원 남짓. 내 생활비를 빼면 2억이나 하는 신혼집은 그야말로 하늘의 별 따기였다. 은행 문턱은 나이 많은 늙은이에게 너무나도 높았다. 하지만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포기할 수는 없었다. 결국 나는 20년 전 사두었던 내 평생의 유일한 안식처였던 작은 아파트를 담보로 잡혔다. 그렇게 겨우 1억을 손에 쥐고 가게 권리금까지 탈탈 털어 아들의 직장 근처인 송파의 33평짜리 아파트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다. 수화기 너머로 아들의 목소리가 떨려왔다. 아버지, 평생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나는 호탕하게 웃었다. 무슨 은혜는. 부모가 자식한테 해주는 게 당연한 거지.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진심으로 행복했다. 2억이라는 빚의 무게가 어깨를 짓눌렀지만 아들이 번듯한 집에서 행복하게 시작할 수만 있다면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았다. 하지만 그 눈부신 행복은 마치 신기루처럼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서서히 흩어지기 시작했다. 신혼여행을 다녀온 아들 내외는 한 달이 넘도록 연락 한 통 없었다. 내가 먼저 전화를 걸면 민준이는 항상 똑같은 대답을 했다. 아, 아버지. 바빠서 연락 못 드렸어요.
시간 되면 갈게요. 그 시간은 도무지 오지 않았다. 그러다 어느 날 전화를 건 것은 민준이가 아닌 며느리 서연이었다. 아무렇지 않은 목소리로 그녀는 폭탄 같은 말을 던졌다. 아버님, 저희 이사했어요. 제 직장이 송파 쪽이라 출퇴근이 편해서요. 아버님이 사주신 집은 전세 놓고 저희는 그 돈으로 월세 아파트로 옮겼어요. 머릿속이 하얘졌다. 내가 내 유일한 집을 담보로 잡혀가며 빚더미에 올라앉아 사준 집을 전세로, 그리고 그 돈으로 월세살이를 한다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의 기분이 이상했지만 애써 괜찮은 척했다. 그 후로 아들 내외와의 거리는 더욱 멀어졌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추석이 다가왔다. 30년간 단둘이 지내왔던 명절. 당연히 아들이 올 것이라 생각하며 음식을 준비했지만 온 것은 아들의 얼굴이 아닌 차가운 문자 메시지 한 통이었다. 아버지, 죄송해요. 이번 추석은 처가에서 보내기로 했어요. 홀로 남겨졌다는 서늘한 감각, 그리고 배신감이 뒤엉켜 차가운 응어리가 되어 가슴을 짓눌렀다. 바로 그 순간이었다. 갑자기 숨이 턱 막히면서 날카로운 통증이 심장을 꿰뚫는 듯했다. 가슴을 꿰뚫는 듯한 날카로운 통증. 나는 가게 바닥에 쓰러져 거친 숨을 몰아쉬며 떨리는 손으로 119에 신고한 뒤 다음으로 아들 민수의 번호를 눌렀다. 위밍거리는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귓가를 찢을 듯 울리는 가운데 나는 간신히 입을 열었다. 민수야, 아빠가 지금 응급실에 가고 있어. 가슴이 너무 아파서. 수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다. 이윽고 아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네? 아버지 지금 어디세요? 나는 구급대원에게 얼핏 들은 병원 이름을 말했다. 구급차 아니야. 서울대병원으로 간다고 하네. 제발, 아들아. 아빠한테 와 다오. 마음속으로 절규하고 있을 때 아들의 다음 말이 내 세상 전체를 무너뜨렸다. 아버지, 저 지금 공항에 있어요. 지영이랑 일본 여행 가려고요. 비행기 시간이 2시간 후인데. 어떡하죠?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멎었다. 윙윙대던 사이렌 소리도 내 심장의 고통도 모든 것이 아득해졌다. 공항, 여행. 내가 죽을지도 모르는 이 순간에 내 아들은 여행과 나를 저울질하고 있었다. 아니, 저울질조차 아니었다.
이미 답은 정해져 있었다. 항공료와 호텔 예약비가 아비의 목숨보다 더 중요했던 것이다. 취소하면 돈도 못 받고 병원에서 연락 주시면 일본에서라도 전화드릴게요. 이어지는 변명에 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래. 알겠다. 그 한마디를 내뱉고 전화를 끊는 순간 구급차 안에서 나는 혼자 소리 없이 울었다. 30년간 애지중지 키운 아들, 2억 빚까지 내어 집을 사준 아들이었다. 그 아들이 나를 버렸다. 병원에서의 일주일은 지옥과도 같았다. 진단명은 협심증이었다. 언제 심장이 멎을지 모른다는 공포보다 더 무서운 것은 뼛속까지 파고드는 고독이었다. 다른 병실은 가족들이 찾아와 웃음꽃을 피우는데 내 병실은 적막만이 감돌았다. 일주일 후 일본에서 돌아온 민수가 마지못해 찾아왔다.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영혼 없는 사과 뒤에 이어진 그의 말은 내 가슴에 비수가 되어 박혔다. 그냥 살아있네. 병원비는 제가 낼게요. 나는 차갑게 대꾸했다. 내가 낼 필요 없어. 내가 냈다. 바쁘잖아. 가서 일이나 해. 그를 돌려보는 순간 내 마음속에 무언가 차갑고 단단한 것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언젠가는 반드시 이 수모를 똑같이 돌려주겠다는 차가운 맹세였다. 그렇게 6개월이 흘렀다. 빚 이자를 감당하느라 생활은 더욱 팍팍해졌지만 아들에게는 일절 연락하지 않았다. 그런데 어느 날 기적처럼 민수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버지, 저녁 같이 드실래요? 오랜만에 맛있는 거 대접하고 싶어서요. 6개월 만에 첫 연락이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철이 들었을지도 모른다는 마지막 기대감에 나는 강남의 좋은 한정식 집으로 향했다. 오랜만에 마주 앉은 아들과의 식사는 정말 즐거웠다. 그동안의 서운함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만 같았다. 바로 그때였다. 민수의 핸드폰이 울렸다. 며느리 지영이었다. 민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뭐? 장모님이 병원에? 그는 황급히 일어나 내게 고개를 숙였다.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장모님이 계단에서 넘어지셔서 응급실에 가셨대요. 지금 당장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는 나를 그 거대한 식당에 혼자 남겨두고 뛰쳐나갔다. 나는 텅 빈 접시와 값비싼 음식들 사이에 덩그러니 남겨졌다. 주변 테이블의 웃음소리가 비수처럼 나를 찔렀다. 내가 응급실에 실려갈 때는 돈이 아까워 여행을 택했던 놈이 장모님이 넘어졌다는 말에는 한달음에 달려가는구나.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끓어오르는 분노 속에서 슬픔은 사라지고 오직 한 가지 생각만이 머릿속을 지배했다.
이제 정말로 모든 것을 되돌려줄 시간이었다. 이 치욕스러운 저녁 식사가 바로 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그 치욕스러운 저녁 식사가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시작이었다. 내 안에서 무언가 단단히 결심이 선 그날 밤, 복수의 서막이 올랐다. 며칠 후 아니나 다를까 며느리 서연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아무렇지 않은, 심지어 살짝 짜증이 섞인 목소리였다. 아버님, 저희 어머니가 허리를 다치셔서 병원에 가셔야 하는데 민준 씨는 출장 중이라서요. 아버님이 좀 모셔다 주실 수 있을까요? 순간 참고 있던 모든 것이 폭발했다. 나는 수화기에 대고 소리쳤다. 내가 너희들 ATM이냐? 필요할 때 돈 빼가고 이제는 택시기사 노릇까지 하라는 거냐? 급하면 119를 부르든지 택시를 불러. 나는 바빠. 며느리의 당황한 목소리를 뒤로하고 전화를 끊어버렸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이상하게도 속은 후련했다. 그날 밤 아들 민준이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버지, 서연이한테 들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는 멍청한 질문에 나는 헛웃음을 터뜨렸다. 내가 응급실 갈 때는 여행을 갔던 놈이 이제 와서 내게 안부를 묻는 꼴이라니. 대화는 곧 본론으로 들어갔다. 이번에는 돈이었다. 서연이가 직장에서 실수를 해서 3천만 원을 배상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3천만 원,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안의 마지막 미련까지 재가 되어 사라졌다. 됐다. 이제 정말 끝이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부동산에 전화를 걸었다. 송파에 있는 그 아파트 팔려고 합니다. 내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했다. 부동산에서는 시세가 많이 올라 3억까지도 가능할 것이라고 했다. 나는 즉시 팔아달라고 요청했다. 복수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이루어졌다. 일주일 만에 2억 8천만 원의 집이 팔렸고 나는 곧장 은행으로 가 대출금 2억을 상환했다. 내 통장에 남은 8천만 원, 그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 지난 30년의 족쇄를 끊어낼 자유의 징표였다. 이윽고 민준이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다. 아버지, 저희 집 계약자가 와서 당장 이사를 나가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나는 창밖을 보며 무심하게 대답했다. 아, 그거. 내가 집 팔았다. 수화기 너머로 아들의 숨막히는 침묵이 흘렀다. 네. 아니, 아버지 갑자기 왜요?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인데. 나는 차갑게 말을 잘랐다. 너희가 사는 집? 민준아, 그 집 누가 샀는지 기억나니? 내 이름으로 된 집, 내가 팔았다. 문제 있나?
너희 살 길은 너희가 알아서 해. 너도 이제 33살 먹은 어른이잖니. 아들의 절규를 뒤로 한 채 나는 전화를 끊었다. 결국 민준 부부는 쫓겨나듯 서연의 친정으로 들어갔다고 했다. 한 달 후 민준이가 헬쑥한 얼굴로 나를 찾아왔다. 그는 내 앞에 오자마자 무릎을 꿇었다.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내 마음은 미동도 하지 않았다. 나는 차가운 눈으로 그를 내려다보며 물었다. 내가 응급실 갈 때 넌 뭘 했지? 민준이는 고개를 숙인 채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여행 갔어요. 내가 다시 물었다. 왜 갔어? 그의 대답이 내 마지막 기대를 산산조각 냈다. 비행기 표값이 아까워서요. 나는 실소했다. 아직도 이놈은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돈이 중요한가? 아비 목숨이 중요한가? 그 근본적인 질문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아들에게 더 이상 해줄 말은 없었다. 일어서. 그리고 가라. 내가 싸늘하게 말하자 민준이는 울며 매달렸다. 바로 그때 뒤에 서 있던 며느리 서연이가 다급하게 앞으로 나섰다. 그녀의 눈빛은 절박함과 마지막 희망이 뒤섞여 있었다. 아버님. 저희 아이를 가졌어요. 임신 3개월이에요. 며느리 서연의 절박한 외침이 허공에 맴돌았다. 아버님. 저희 아이를 가졌어요. 아이. 그들이 내민 마지막 카드였다. 나를 용서하고 다시 받아줄 마지막 동아줄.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얼음장처럼 차갑게 굳어버린 뒤였다. 나는 아무런 감정 없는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래서 내가 손자보고 싶다고 한 적 있던가? 너희 인생이야. 너희가 알아서 키워. 나는 이제 상관없다. 그들을 문 밖으로 내보낸 후 나는 비로소 완전한 자유를 느꼈다. 그 후 몇 달이 지나고 민준이에게서 문자가 왔다. 아버지, 아이가 태어났어요. 건강한 아들이에요. 나는 그 문자를 확인하고 아무런 감흥 없이 삭제했다. 진심으로 아무런 관심이 없었다. 그 아이는 내 손자가 아니었다. 나를 이용하려던 그들의 마지막 수단일 뿐이었다. 나는 집을 판 돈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 가게 근처에 작은 원룸을 얻고 남은 돈으로는 평생 꿈꿔왔던 여행을 다니기 시작했다. 일본의 고즈넉한 사찰을 거닐고 태국의 뜨거운 햇살을 만끽했으며 베트남의 활기찬 거리를 누볐다. 30년 넘게 오직 아들을 위해서만 살았던 인생. 이제야 비로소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살게 된 것이다. 포스트 가게도 꾸준히 잘 되었다.
혼자서 자유롭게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그 자체로 평화롭고 행복했다. 민준 부부는 여전히 처가살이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다. 아이까지 태어났으니 더 눈치 보며 살고 있겠지. 하지만 그건 더 이상 내 일이 아니었다. 그들이 지금 겪는 어려움은 지난 30년간 아비의 희생을 하찮게 여긴 것에 대한 당연한 대가니까. 이 글을 읽는 여러분, 특히 자식을 키우는 부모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다. 자식을 위해 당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지 마세요. 자식은 결국 자기 인생을 찾아 떠나기 마련입니다. 그때가 되면 부모는 부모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63세 비로소 시작된 나의 새로운 인생, 나는 지금 정말로 자유롭고 행복하다.